안녕하세요, 내가쏜다 남사입니다. 저희가 방문해주신 분들께 감사한 이벤트가 있는데 또 상품 이벤트거든요. 근데 저희가 구독자님들께 감사한 이벤트가 따로 없더라고요. 구독자님들께 어떻게 감사 인사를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실탄 사격장인 만큼 실탄 사격 체험권을 드리자라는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셨으니까 아래 댓글에 저희 네이버 링크로 이동할 수 있는 링크가 저희 아래 댓글에 저희 네이버로 이동할 수 있는 링크가 있고요. 그 링크를 타고 가시면은 저희 실탄사격 체험권 당첨이라는 예약 링크가 있을 겁니다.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버튼을 누르시, 예약을 누르시면은 저희 선착순 열 분께 원 플러스 원으로 들어갈 거고요. 원 플러스 원이니까 스무 발이 들어가겠네요. 그래서 열 분을 선정을 할 거고요. 선정되신 분은 매주 올라가는 이벤트다 보니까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선정되신 분은 날짜를 잡아주시... 그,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쏴. 까먹었잖아. <laughs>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해서 선정을 해서 바로 예약 확정이 되니까 저희 사격장 톡톡이나 전화를 주셔서 날짜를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실패하신 분들도 저희가 드립니다. 댓글에 도전했는데 실패 남겨주시면 저희가 목요일 십삼 시에 랜덤으로 열 분을 당첨자를 해가지고 저희가 따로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그럼 사격장에서 뵙겠습니다.